현재 솔로야 아니야?
현재 솔로예요.
오. 솔로 된 지 얼마나 된 거야?
한 1년 반 정도 됐나?
꽤 됐네.
1년 반?
네.
어? 그럼 나랑 그 살짝 러브라인 있을 때 그때 좀 이상...
아니야.
그 시기인데?
야, 언제 러브라인 있었냐? 언제 있었냐?
아, 잠깐 있었어요.
아니, 너 그런 거 좀 하지 마.
아, 그래요?
양쪽 다 좋아야지, 러브라인을.
아니.
한쪽이 좋아하면 스토커야.
기사까지 났었어요, 얘.
맞아, 기사까지 났었어.
뭐라고? 뭐 사귄다고?
뭘로?
둘이 이제 너무 괜찮다.
아, 괜찮다?
왜냐면 오히려 저는 그때 오빠한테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했는데 오빠는 아 그래? 막 이랬어요.
아, 이 형 원래 그래, 이 형 원래 그래, 이 형 원래 그래.
진짜?
둘은 어때? 종민이는 어때? 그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괜찮죠? 저 오빠 바보 아니에요? 그냥 이랬지.
바보 아니요가 핵심이네.
<laughs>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반응이었었죠.
그거구나.
아, 예. 아, 몰라?
긍정적인 생각이 있었구나.
네.
야, 근데 나는 솔로 보면 이렇게 되게 저 커플도 생기고
결혼도 하고.
맞아.
결혼도 하고.
너무 신기해요.
우리도
대단한 것 같아.
맞아.
신기하는데 제작진도 신기해요.
맞아요.
그럼 결혼하면 결혼식 가요?
아니야,
그래도
아, 그건 안 가고?
그거까지는.
MC인데 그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일반 그 출연자분들이랑 대면을
그분들을 직접 만났으면
만나지 안 하지만.
했으면 그런데 우리도
갔을 텐데 저희도 화면으로 보아가지고.
아,
VCR로 보는 게
예.
아니 출연자분들 그 초대를 하세요.
다여서.
그러면 갈 사람들입니다.
그럼.
예?
예.
저 사회 봐야죠.
봐야지, 봐야지.
부럽다 이런 생각 들 것 같은데. 와, 저렇게 만나서.
너무 부럽죠. 사실 또 솔로 좀 오래됐으니까 저도 우리 연예인 특집 하면 안 돼요? 제가 막 이랬거든요. 솔로 그 피디님한테.
응.
그랬더니 피디님이 안 된다고. 저희는 일반인 분들밖에 안 받습니다.
진짜 단호하신 분이에요.
네.
연예인 특집을 한다. 그럼 나왔으면 하는 그
네. <laughs>
사람들, 응.
남자 있어요?
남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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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? 오.
그냥 누나의 가상 캐스팅이라 생각하고.
오.
이런 남자들이 나왔으면 좋겠다, 이런 분들이.
외모적으로만 봤을 때 뭐 정해인 씨나 김수현 씨 같이 좀 귀여운 스타일
네.
아, 그런, 어떤 얼굴인지 알아.
좋아하는데 근데 약간 성격과 이런 외모도 그렇겠지만 성격 때문에 최우식 씨가 너무 귀엽기도 하고 약간
아우.
아, 근데 스타일 다 비슷하다, 세 분이.
느낌이 약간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요.
종민아,
확실히 난 아니네. <laughs> 에?
너랑 멀다.
<laughs>
<laughs>
그러네.
확실하시네.
아니, 러브라인이라고 그랬었는데 귀여운 스타일.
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네, 좀 귀여운 스타일.
되게 남성남성한 얼굴보다 되게 귀여운 스타일.
맞아요.
말랑말랑하고.
아,
그러면은 마지막 연애가 그때 아까 말했던 얼마나 된 거예요?
네, 한 1년 반, 네, 1년 반 된 것 같은데 꽤 오래 만난 분이었어요.
1년 6개월?
몇 년이나?
5년?
5년?
4년?
와, 4년이면 되게 오래 만났네.
4년. 4년. 그럼 진짜 지금 요즘 외로우시겠다.
왜요?
오히려 지금이 여태까지 중에 가장 안 외로워요.
네. 어? 왜?
진짜? 왜?
네, 저는 나는 솔로 하면서 되게 초반에는 오히려 막 사람들 커플되고 막 사랑스럽다, 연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오래 연애를 안 하니까 그래, 뭐 이제는 내가 억지로 한다고 돼서 막 사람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좀 기다리자.
네, 막 더 하고 싶을 것 같아.
뭐 때가 있겠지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기다리다가 이렇게 돼.
그런가?
그래.
비슷해요. <laughs>
<laughs> 뭘 비슷해.
<laughs>